우리는 마땅히 상실을 슬퍼해야 한다. 이것이 춤의 첫 스텝이다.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대개는 그렇게 만만치 않다. 역설적으로 들리겠지만 치유와 춤은 고통을 유발하는 원인을 직시하는 데서 시작한다. 우리를 마비시켜 부정과 수치와 죄책이라는 옥에 가둔 은밀한 상실을 똑바로 바라보는 것이다. 요리조리 뛰어 난관을 피해 갈 수 있다는 환상을 품어서는 안 된다. 자신의 이야기 일부를 하나님의 눈과 자신의 양심을 피해 숨기려는 것은 내가 내 과거의 심판자가 되겠다는 뜻이다. 하나님의 자비를 내 인간적 두려움으로 제한하는 것이다. 자신을 고난과 끊으려는 시도는 결국 우리의 고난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고난과 끊는 결과를 낳는다. 상실과 상처를 벗어나는 길은 그 속에 들어가 그것을 통과하는 것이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상처 입은 자신의 상태에 직면할 수 있는 자들만 치유를 받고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다. 때로 우리는 단순히 자신의 상실이 무엇인지 따져봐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 상실이라는 경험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실감할 수 있다. 우리는 부모와 사별하는 아픔을 겪을 수도 있다. 내 경우만 해도 어머니가 병으로 돌아가신 뒤 느낀 슬픔이 지금도 얼마나 생생한지 모른다. 그런가 하면 자녀나 친구의 죽음을 겪을 수도 있다. 죽음은 아니지만 오해나 갈등이나 분노 때문에 사람을 잃는 경우도 있다. 때로 그런 고통도 사별 못지않게 크다. 친구가 나를 찾아올 줄 알았는데 오지 않는다. 어떤 단체에서 강연하며 따뜻한 반응을 기대했지만 이렇다 할 반응이 없다. 누군가 내 직장이나 일자리나 명예를 빼앗을 수도 있다. 병세가 짙어지면서 희망이 사라지고 오랫동안 믿었던 사람의 배반으로 꿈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 가족 중 한 명이 홧김에 집을 뛰쳐나갈 수 있다. 그러면 공연히 내가 패배자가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든다. 때로 우리는 상실감을 정말 크게 느낀다. 신문을 펼치면 어제보다 우울한 상황밖에 보이지 않는다. 자연의 무분별한 훼손이나 기아 때문에 우리 마음이 슬퍼질 때도 있다. 아예 삶의 의미를 잃을 수도 있다. 꼭 마음이 지쳤기 때문이 아니라 오래오래 소중하게 여긴 사고방식과 기도하는 삶을 누군가 비웃고 있기 때문이다. 갑자기 우리의 가치관이 구식처럼 보이고 쓸데없어 보인다. 신앙마저 흔들리는 것 같다. 누구를 막론하고 인생에서 겪는 실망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통상적으로 우리는 그런 시련을 자신의 당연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건강하고 멋있고 불편함 없는 상태의 장애물로 여긴다. 고난을 기껏해야 귀찮은 것이나 최악의 경우 무의미한 것으로 여긴다.
우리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무조건 고통을 없애려 한다. 나의 상실은 현실이 아니며 일시적 장애물일 뿐이라는 환상을 마음 한구석에서 은근히 부추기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부정하는데 막대한 에너지를 쏟아붓는다. 이따위 문제로 현실을 놓칠 수는 없지. 우리는 이런 식으로 자신을 타이른다. 이 부정을 부추기는 유혹이 몇 가지 있다. 예컨대 끊임없이 바쁜 삶은 언젠가 부딪혀야 할 문제를 당장은 회피하는 구실이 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악한 마귀의 권세 아래에 있다. 악한 마귀는 우리를 정신없게 만들어 자투리 시간이 조금만 보여도 온갖 할 일과 만날 사람과 처리할 업무와 만들어야 할 제품으로 쉴 틈을 주지 않으려 한다. 마귀는 진정한 슬픔과 애통할 여지를 전혀 허용하지 않는다. 삶이 바쁘기 때문에 내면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바쁜 삶은 오히려 저주가 된다. 지나치게 분주한 삶은 오히려 우리를 불가피한 문제에 부딪히지 못하게 할 뿐이다. 언젠가는 부딪혀야 할 문제인데도 말이다. 악한 자의 음성은 또한 우리를 유혹하여 무적의 얼굴을 취하게 하려 한다. 연약하다, 내려놓다, 엎드리다, 울다, 애통하다, 슬프다 따위의 말은 마귀의 사전에는 없다. 언젠가 이런 말을 들었다. 절대 약한 모습을 보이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이용당합니다. 약해지지 마십시오. 상처받습니다. 절대 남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아주 현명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지혜의 음성과는 거리가 멀다. 우리 사회가 규정한 테두리와 강박관념을 무조건 따라야 한다는 세상의 소리를 흉내낸 말일 뿐이다. 상실에 직면한다는 것은 인생을 단순한 생계유지 작업으로 보려는 유혹을 물리친다는 뜻도 된다. 물론 우리는 필요한 것이 많다. 우리는 관심과 애정과 영향력과 힘을 원한다. 우리의 필요는 절대 만족을 모르는 것만 같다. 심지어 이타적 행위도 이런 필요와 얽힐 수 있다. 그러다 보니 사람이나 환경이 우리의 필요를 다 채우지 못하면 우리는 움츠러들거나 사납게 덤벼든다. 마음의 상처를 품는다. 자신의 필요에 더 연연한다. 다른 제안은 완전히 무시한 채 간편한 해결책만 찾아다닌다. 우리는 또 쉬운 승리를 좋아한다. 위기 없는 성장, 통증 없는 치료, 십자가 없는 부활을 좋아한다. 그러니 영웅과 기적의 주인공과 신기록 수립자가 돌아올 때 환호를 보내며 퍼레이드 구경을 즐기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니다. 지방자치단체마다 일치 단결하여 고통 분담을 외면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니다. 사람을 땅에 묻을 때도 우리는 아름답게 꾸민 표현과 화려한 장식물로 죽음을 포장한다. 정신병 환자와 범죄자를 따로 격리된 기관에 숨겨놓고는 그들이 인간 가족의 일원인 것을 완강히 부인한다. 일상의 예절조차도 우리에게 감정을 숨긴 채 이를 악물고 공손하게 말하라고 요구한다. 정직한 치유와 대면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우정은 피상적이고 일시적이 된다. 예수님의 길은 아주 달라 보인다. 예수님은 다정한 말씀과 치유의 손길로 우리를 찾아와 커다란 위안을 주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없애려고 오신 것은 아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 퍼레이드의 영웅이 아니라 어릿광대처럼 말이다. 쉬운 승리에 집착하는 것은 자신을 기만하는 일임을 그분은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일깨우셨다. 고통의 사연과 기쁨의 시간을 능히 숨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도 자신을 기만하는 일이다. 가치 있는 것 대부분은 부딪혀야 얻을 수 있다. 종려주일에서 부활절로 가는 길은 인내의 길이요, 고난의 길이다. 사실 인내라는 말은 고통당하다는 뜻의 고어에서 왔다. 인내를 배운다는 것은 어떤 고생에도 저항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편한 호산나로 자신의 고통을 계속 감추려 하다가는 결국 인내를 잃을 위험이 크다. 쉬운 길은 얄팍하다. 그 얄팍함이 다 닳아버리면 우리는 원한과 냉소를 품거나 폭행과 공격을 하기 쉽다. 반대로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늘 일상의 많은 고통과 손잡고 바로 거기서 희망과 새 생명의 시작을 맛보라고 명하신다. 아픔과 고통과 상처의 한복판, 바로 우리 삶의 현장에서 말이다. 예수님의 삶을 지켜보면 깨달아야 할 사실이 있다. 군중들의 호산나가 모두 고요하게 잦아들고 제자들과 친구들이 모두 예수님을 떠나고 그분의 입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절규가 터져나온 후 바로 그때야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점이다. 비로소 그때 그분은 죽음의 사슬을 깨뜨리고 구세주가 되셨다. 그것이 인내의 길이다. 그 길이 나를 서서히 쉬운 승리에서 어려운 승리로 이끌어간다. 하나님이 고난을 사용하여 나를 빚으시고 당신과 더 가까워지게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수록 우리는 그만큼 고난을 부정하지 않게 된다. 이제는 아픔을 내 계획의 방해 세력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나를 준비시켜 줄 그분의 방편으로 보게 된다. 그리스도께서 내 상처와 어지러운 마음 가까이 사시게 하는 것이다. 언젠가 나이 드신 한 신부님이 내게 들려준 얘기가 생각난다. 나는 내 일에 늘 방해물이 끊이지 않는다고 항상 불평했습니다. 그러다 그 방해물이 바로 내 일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지요. 달갑지 않은 사건, 힘겨운 순간, 예기치 못한 후퇴. 거기에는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큰 잠재력이 숨어 있다. 종려주일에서 부활절로 가는 길은 우리를 쉬운 승리에서 어려운 승리로 옮겨 가게 해준다. 쉬운 승리는 우리의 어줍잖은 꿈과 환상에 근거한 것이요. 어려운 승리는 인내와 애정어린 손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것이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온 세상의 짐을 친히 담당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나는 데이브레이크 친구들한테 배웠다. 고난은 우리에게 더 크신 분의 손에 상처를 내려놓으라고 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시는 하나님을 본다. 아픈 세상에 하나님의 고난의 사랑을 나누어 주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을 본다. 작은 고통이든 견딜 수 없이 큰 고통이든 우리 삶의 모든 고통은 더 큰 그리스도의 고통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우리가 날마다 겪는 슬픔은 더 큰 슬픔 속에 잠겨 있다. 하지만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영역에서 벗어나는 일은 결코 있지 않다.